Back on the job, back for the drug, back on the spot. You already know what keeps it hot. Took a trip down south. You love my style, they say I'm tight. East side, north side, west side, you know my style.
오늘은 초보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빗길 안전운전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When I lay my stamina, treat it like a minister.
차의 성능을 막론하고 무조건 안전운전 잊지 마십시오.
You see the meaning, lay down the formula. Getting from with that, cause I'ma keep informing ya. I'm warning ya, I put it down like a prisoner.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의 채작가입니다. 비가요 뭐 엄청나게 내립니다. 지금 보이시죠? 자, 이거 뭐 팔십 킬로미터 주행 어떤 길이긴 한데, 도로긴 한데 달리지 못하고 지금 더 속도를 떨어뜨리고 안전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는요, 일단 감속 운행을 하셔야 되고요. 어, 앞에 보시면은 커다란 차량이 있어요. 그 차량을 타겟으로 천천히 주행하시는 게 올바른 빗길 주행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요, 비상등을 켜주는 게 좋겠고, 아직까지는 뭐 비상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감속을 하시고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는 게, 어, 좋습니다. 어, 얼마 전에 그 와이퍼에 그 제가 유막 현상 때문에 유막을 제거해서 지금 나름 도움을 얻고 있어요. 자, 백미러도 이렇게, 어, 잘 보이고요. 다행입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자, 뭐 굉장하죠? 음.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는 정말 그 감속 운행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와, 굉장합니다, 여러분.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팔십 킬로미터 도로에 현재 오십에서 육십 사이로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빗소리가 시끄럽다고 오디오의 음질을 크게 듣고 다니면요, 빗길에서는 매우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우, 지금 옆에 보시면요, 자, 이게 그 타이어에서 물을 가르면서 도로를 주파하고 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한데요? 완전 집중호우입니다, 지금.
살벌합니다, 여러분. 살벌해요. 자, 비상등을 좀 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시야 확보가 좀 어려운 그런 시점이 됐습니다. 자, 맞은편의 차도 아, 지금 거북이 주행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고 그 앞이 안 보인다고 상향등을 켜는 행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향등을 켜게 되면 앞차가 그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말이죠. 자, 정지합니다.
All my dreams seem impossible. I never knew how hard it would be. I need to keep it really safe. With a smile I can see it's fake. Need to keep it really safe.